안녕하세요. 노래하는 무사 조병주TV의 검도하는 성악가 바리톤 조병주입니다. 오늘은 진검 수련의 기초가 되는 어떻게 진검을 잡을 것인가, 파지법, 진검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수련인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말 우리나라에는 검에 대한 고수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검린이라고 하나요? 검도가 재밌으시거나 재미가 있어서 시작을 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진검이 궁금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검도라는 포괄적인 얘기가 있지만 사실은 우리나라에도 대한검도, 또 해동검도, 신검도, 본국검도, 검도가 유파가 많아요. 심지어 저처럼 일본 정통의 발도도 또 이아이도를 수련하는 사람들도 있고, 조선무예 24반, 저는 요즘 우리 것을 그렇게 재현하시고 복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박수와 응원을 보냅니다. 하지만 저처럼 배척이라기보다 저는 사실 궁금했어요. 그러다가 이아이 검도, 대한검도를 시작 35년 정도 했고요. 그리고 검도를 더 검도답게 하고 싶다. 죽도를 가지고 자꾸 운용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맞추기 위주의 스포츠 검도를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죽도를 가지고도 어떻게 하면 더 진검처럼 쓸 수 있을까, 그것이 궁금했었기 때문에 이태리에서 검도 사범을 할 때 일본 선생님을 만나서 이아이도를 처음에 입문을 했고요. 그러면서 고려도검이라는 지금 제가 와 있는 검리연이 본부로 있는 도검사가 대전에 있어서 처음에 제가 서양검을 수집을 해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그 칼이 너무 검집이 없어서 위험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검집을 제작하러 고려도검에 왔던 것이 벌써 십수년 전인데요. 그것이 인연이 돼서 이렇게 열심히 진검을 접하고 있고 진검을 접할 수 있는 아주 행운이 저한테는 왔죠. 서론이 좀 길어졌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검을 잡을 것인가. 물론 검은 처음에 시작하면 칼집에서부터 나와야겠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발도와 납도, 발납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고요. 지금은 진검을 잡는 법, 파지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병두가 있죠. 우리나라 말로, 일본말로 츠카라고 하는데요. 이 병두가 뭐 그냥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어려서 아기가 이렇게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손을 쥐고 있죠. 뭔가 움켜잡으려고 하는 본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물건을 줘서 잡아라 그러면 우선 이렇게 움켜잡아요. 처음에 검도 초보자들이 굉장히 하는 실수가 이걸 자꾸 이렇게 잡으려고 한단 말이죠. 그런데 한번 욕심을 놓고 얘를 한번 이렇게 내려놓고 놓아봅시다. 이렇게 잡고 놓을 수 있을까요? 잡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놓고 놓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손이 이렇게 움켜쥐고 이 두 개가 굉장히 조여져 있던 것들이 풀어지면서 손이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만큼을 더 내려놓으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나머지 손가락들이 다 풀리고 새끼손가락으로만 이렇게 쥐고 있죠. 새끼손가락은 가장 이 뒷근육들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자, 오늘 제가 일부러 병두 모양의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물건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사실 굉장히 집에서 이런 어떤 손 매무새, 칼을 쥐는 법 이런 것들을 연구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막 도신이 있으면 휘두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자동차로 얘기하면 이게 운전대하고 같아요. 내가 요걸 어떻게 운용해 주느냐에 따라서 검이 가죠. 그런데 우리는 실질적인 힘점인 끝인 내 왼쪽 새끼손가락과 그리고 운전해주고 있는 이 병두에 대해서는 생각을 자꾸 안 하고 무언가 쥐려고 하고 칼끝으로 뭔가 맞추려고 하고 벨라고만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에 잘못된 욕심을 버리는 방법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을 쭉 핀 상태에서 왼쪽 손가락을 살짝 걸치고, 그 다음에 오른손 뒤 여기서 새끼손가락부터 살며시 쥐어서 오른손으로 또 마찬가지로 새끼손가락부터 쥐기 시작해서 이렇게 딱 붙여서 잡을 때도 있지만 기본은 전체적으로 손을 열어서 이렇게 쥐고 있으면 이게 굉장히 길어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열어주면 병두를 다 감싸주고 마치 이렇게 도리도리 잼잼 짜주는 것처럼 꽉 쥐고 있으면 축경이라고 해서 힘이 오버클락이 걸려 있는 거죠. 그렇지만 느슨하게 쥐어주고 새끼손가락만 딱 걸어주면 절대로 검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런 어떤 손 안에서의 요 병두를 바꿔주는 이런 어떤 출발의 각, 아주 미세한 각이지만 처음 시작해서 끝점으로 갈 때는 많이 달라지죠. 자, 오늘은 요 끝이 연장선이 칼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손을 잡고 그대로 내린 상태에서, 다 풀어져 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면서, 자, 반대로 호흡 얘기를 조금 더 이따 할게요. 자, 이렇게 쥐어줄 것. 그리고 중요한 점은, 그럼 이걸 이렇게 잡고 어떻게 들었다 놨다 할 것인가. 자, 봅시다. 꽉 쥐고 있으면 어깨로 들게 돼요. 그렇지만 힘을 풀고 왼손을 밀어서, 그럼 오른손은 당기고 있죠. 그럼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일반적으로 가검이나 죽도나 목검은 무게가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 힘으로, 자꾸 내 힘으로 운동을 하려고 무게를 못 느껴요. 근데 진검은 얘가 들기도 무겁지만 뒤로 넘어갔을 때 무게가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수평이 되면 내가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놓으면 무게 때문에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 무게를 자연스럽게 톡 쳐서 넘기는 거예요. 그게 이제 기본인데요. 자, 다시 파지법으로 돌아가서 힘을 쓰면서 움켜쥐지 말라, 잡지 말라. 내려놔보자. 또 왜 내려놔야 하느냐. 이걸 꽉 잡으면 지금 보세요.
이 끝에 선이 위로 치켜 올라갑니다. 그러나 놔주면 상대방 쪽으로 가죠. 자, 다시 꽉 쥐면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 출발점의 각은 이거지만 쓸데없이 목표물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걸 놓으면서 살짝 새끼손가락 하면서 손안을 조여주면 이 칼끝이 상대방한테 가죠. 검도에 대한 파지. 잡지 말자. 놓아주자. 그런데 힘을 빼고 잡지 말고 놓아주는 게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이제 파지와 호흡은 일맥상통한 점이 있기 때문에 검도 수련 시 해야 되는 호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자동차에도 자동차 연료가 있어야 그게 엔진을 움직이죠. 사람의 이 에너지의 원동력은 뭐죠? 바로 공기죠. 숨이 들어와서 그것이 활성화가 돼서 신진대사를 일으키고 내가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런데 검도를 수련하거나 초보자분들은 묵상이나 호흡에 대해서 신경을 잘 안 쓰세요. 그냥 칼이니까 무조건 빼서 자르던지 무조건 치려고만 한단 말이죠. 하지만 자, 우리의 신체가 상단전 쪽 흡기가 되는 이 기관지, 또 비강, 또 호흡의 통로, 폐, 허리. 자, 우선 숨을 위에 숨을 잘 들어 마실 수 있는 공간들을 편안하게 열어주면서 흡기를 하면 그 호기는 안으로 들어오면서 내 폐활량에 따라서 폐가 늘어나면서 횡격막을 압박을 하고 나의 아래쪽에 복부에 팽창한 복부의 호흡이 되면서, 자, 아랫배다 힘을 주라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힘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검도 호흡이나 성악 발성 호흡에서 이렇게 주는 호흡은 아침과 저녁에 한번, 좀 못하시는 분들은 3일에 한번 숙성된 뭔가를 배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숨이 들어와서 어떤 공간이 열리고 그러면 내 몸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칭이 돼요. 쫙 펴집니다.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인체 구조학상을 보면 저처럼 머리 긴 남자가 좀 이렇게 홀딱 벗고 달랑달랑 하면서 팔을 펴고 이렇게 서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 그림을 잘 유심히 살펴보시면 내 팔과 머리와 다리의 이 점에는 네모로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런데 손을 쭉 펴고 좌우로 쭉 벌려놓은 상황, 다리를 벌린 상황에서는 원이 내 손보다 조금 더 위에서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부림, 나의 기를 낸다고 해서 숨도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야! 내 자신에서 이렇게 하는 것과 호흡을 들어 마시고 나의 어떤 영역을 내가 지배할 수 있는 공간을 생각하면서 야! 에! 이렇게 확장해주고 나의 기와 기세를, 검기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검을 불꽃처럼 뽑아라. 불꽃처럼 나아가라. 이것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나의 어떤 공간, 또 나의 어떤 기운, 호흡 이런 것들이 뻗어나가는 그런 작업이 야만 하겠습니다. 항상 충만하게. 그런데 그런 게 있어요. 어떤 분들은 머리로만 잘 알아요. 검도도 입으로만 해요. 검도의 각이 어떠네, 검도의 마애가 어떠네. 이 호흡량도 내가 호흡을 많이 넣어보고 많이 움직이고 많이 숨 가빠봐야 배기량이 넓어져요. 그러다 보면 버티는 힘이나 들숨과 날숨의 그런 강도, 그리고 숨을 멈추고 야! 기부림을 할 때 그런 어떤 기운들, 몸이 움직이고 칼이 나가고 베는 순간, 이런 것들이 기검체일치가 되기까지는 머리로만 생각하고 관념으로만 할 것이 아니라 정말 행해보고 매일같이 수련해보고 내가 만약에 안 됐다 그러면 다시 되짚어보고 반성하고 또 좋은 스승을 찾아가서 자문을 구하고 그분한테 혼도 나보고 어쩔 때는 칭찬도 받아보고 또 내가 스승이 돼서 남을 가르치면서 또 역으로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선생님이 나한테 해줬던 얘기가 이런 거였구나. 그런 어떤 발견, 그것이 진정한 검도의 수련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검도라는 것이 하나만 가지고 무슨 뭐 비기가 있어서 그걸로만 한다? 일본의 유파인 신카게류가 있어요. 거기서는 서로가 같이 맞닿아서 내려베기를 같이 했어요. 아까 칼을 쥐고 있는 사람은 검이 여기서 멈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멈춘다. 그런데 앞이 열려있는 사람은 내려오면서 칼이 더 내려와요. 그러니까 요만큼의 싸움이지만 내가 상대방을 더 누르면서 밀 수 있다 해서 이걸 용의 입이라고 해서 그들의 일종의 비기로 생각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꽉 쥐고는 손목으로 움직여야 돼요. 근데 얘는 어깨 힘, 팔꿈치 힘, 손목 힘, 이게 다 같이 나오는 거죠. 이만큼 더 눌러주죠. 근데 자, 아까 호흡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위에 힘이 들어가면 위쪽 근육이 경직이 되면서 호흡이 이게 떠요. 그런데 숨이 들어올 때 요 새끼손가락부터 이 세 손가락 이쪽으로 쥐어주면 뒤쪽 근육과 등 쪽과 내 엉덩이와 뒤의 근육. 사람이 물건을 들어 올리려고 그럴 때 배와 아래 힘으로만 이렇게 안 합니다. 숨이 들어오면서 등 힘을 쓰면서 들어 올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검은 내가 조금이라도 적에게서는 멀게, 나한테서는 가깝게. 그러면 그만큼 스트레치. 태권도나 무술을 하는 사람들이 스트레칭을 계속 하잖아요. 근육의 수축과 이완. 에이, 야, 야, 뻗어나가는 그 외적인 근육과 내적인 어떤 안에서 폭발하는 그 근육을 계속 강하게 만드는 작용. 자, 굉장히 말이 길어졌어요. 왜냐면 뭐 하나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추상적인 얘기들도 많고요. 하지만 오늘 굉장히 중요한 거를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병두.
움켜쥐지 말 것, 힘주지 말 것, 내려놔 볼 것. 그리고 호흡을 넣어서 스트레칭이 되면 자연스럽게 눌러주는 것. 그리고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쥐어주면 팔이 안쪽으로 보세요. 이걸 이렇게 한번 찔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움켜쥐고서 찌르지를 못해요. 그러면 엉덩이가 뒤로 빠져요. 근데 손을 호흡을 넣으면서 슥 쥐어주면 마치 이렇게 수건을 짜는 것처럼 짜지면 팔이 펴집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검을 뽑아서 내려놓은 것처럼 쥐어주고 슥 짜주면 저절로 뻗어진단 말이죠. 그랬을 때 보면 손이 정확하게 열려 있습니다. 왼손은 거의 병두 끝쪽에, 오른손은 마치 쯔바 코등이에 탁구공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 그래서 전체적으로 병두를 움켜쥐지 않고 감싸줘서, 감싸면 손이 길어지기 때문에 병두를 전체적으로 다 잡은 것처럼 되죠. 오늘은 파지법에 대해서 진검을 잡는 방법, 진검의 파지와 죽도의 파지와 목검의 파지는 다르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정말 이 진검을 잡기 위해 적과 심리전, 거리, 단합, 그리고 하나의 합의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검도를 하면서 죽도와 목검을 진검처럼 쓰지 않고 자꾸 스포츠 하는 바스토네, 바톤, 막대기로 써야 쓰고 있는지 봉술이 돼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수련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감사합니다.